자, 안전벨트 매시고, 네, 브레이크 밟고, 자, 틸트 살짝 올리고 리프트 지상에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자, 전방을 주시하면서 출발합니다. 네, 올리면서 하시는 게 좋은 거죠? 네, 올리면서, 자, 자, 리프트 높낮이만 조정하면서 노란 선이 쑥 들어갈 때까지 집어넣습니다. 자, 올리자마자 틸트. 오케이, 좋습니다. 뒷바퀴 한번 보시고, 네, 이쪽 선, 이쪽 선에 바짝 붙입니다. 이쪽 라인에 바짝 붙입니다. 자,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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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전진기어 놓고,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런 거죠. 자, 우측으로 돌 거니까 앞바퀴 중심에서 붙이고, 자, 자, 좌측으로 돌 거니까 앞바퀴 중심 붙이고, 자, 그 다음에 B 지점까지 안전하게 주행하시고, 자, 여기서 우측. 자, 잘 내려놓으신 게 포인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얼마큼 잘 벗어나지 않게, 예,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 벗어나면 실격이죠. 자, 살짝 빼시고, 그 다음에 정지선까지 가십니다. 자, 정지선에서, 자, 지면 터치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빨리 또 올리시고, 예. 자, 노란 선까지 쑥 들어갑니다. 예, 오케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자, 뒤로 빼주면서 후진하면서, 자, 네, 안쪽 라인에 가까이 될 수 있으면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앞바퀴 중심이죠. 자, 앞바퀴 중심에서 커브 트시고, 아, 너무 많이 틀었어. 너무 많이 틀면 저쪽이 불안한데 일단 가세요. 자, 회전하려는 쪽으로 앞바퀴 중심입니다. 네, 좋습니다. Good. 그렇죠.
자, 여기서 일직선 만드는 겁니다. 요렇게. 오케이. 회전하시고, 오케이. 전진기어 놓으시고 뒷바퀴 많이 틀어지지 않도록 한 다음에, 자, 많이 올려주세요. 에이, 이거 지 같은 게 너무 위험하다. 자, 틸트 충분히 쓰시고 하나, 둘, 오케이. 그 다음에 내리시고, 자, 뺄 때 뒷바퀴 한번 보시고 빼세요. 뒷바퀴가 일자 됐는지 한번 보시고 후진기어 놓으시고 살짝 뺍니다. 예, 그렇게 만족스러운 어? 내림은 아닌데 일단 통과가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지면 터치하시고, 네. 오케이. 자, V자 V! 오케이, 됐습니다.